정말 내 새끼. 아주 잠깐 동안 아주 꿀잠을 주무셨네.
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There'll be parties for hosting, marshmallows for toasting, and caroling out in the snow. There'll be scary ghost stories and tales of the glories of.
우릴 봐야지. 애씨야, 여길 봐야지. 여길 봐야지.
뭐가 없네.
음, 다음, 어, 다 먹었어. 다음 주부터 그냥 방학이었으면 좋겠다.
아니,
나 이십삼, 이십사 나가야 된다니까.
월화?
응,
방학 있는 게 어디야, 그래도. 난 그런 거 없어. 비 훨씬 늘지, 당직비가.
그치.
버린 거야, 빨간 날이 그렇게 계속.
어. 아, 혹시 저희 이거 치킨은 언제 나올까요?
뭐야? 주문 안 돼 있었던 거 아니야?
안 된 거였어?
걔는 사람 구경하는 거 좋아해.
맞아. 지금 아주 행복해. 거기는, 아니, 그때는 얘, 아, 맞아. 그때 쪘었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목욕할 때
음.
이제 그렇게 앙상하지 않더라 생각보다.
음.
저희 소스 부어드리는데 바로 부어도 괜찮을까요?
아, 네. 살짝 치즈인가?
그런 느낌?
밑에 치, 밑에가 치즈다, 밑에가.
되게 담백하고 건강한 맛이다. 음, 껍질이 약간 매콤한데 달콤한 건 모르겠어.
아, 어.
아니?